네가 레전드라고? 웃기고 있네. 샤샤샤. 내가 이번 배틀에서 결정타를 날려주마.
너 같은 일반 메카니멀이 나에게 상대가 될까? 훗, 덤벼보시지.
사막의 약탈자 코르피오!
메카니멀의 영웅 에반!
이게 바로 레전드 메카니멀 에반. 그리고 에반의 tamer 나찬. 얼마나 강한지 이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겠다. 간다! 에너지 광선! 스콜피온 빔!
물의 방어막! 미스릴 아머!
스콜피온 빔을 튕겨내다니! 폭발적인 열기 공격! 헤이즈 데저트!
번개처럼 빠르게! 슈퍼 대시!
빠르다. 이게 바로 레전드 메카니멀의 능력인가?
지금이야! Final ability! 얼음의 칼! 블리자드 소드!
그런 기술론 날 쓰러뜨릴 수 없어!
가라! 빠샤!
Final ability! 독을 뿜어라! Toxic Spit!